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버서커 공략, 이번 6월 23일 버서커의 밸런스 패치 겸 새롭게 바뀐 스킬들이 많기 때문에 스킬트리, 계열, 그리고 패치 내용 정리, 버서커 기본 콤보 강의, 클래스 총평 및 티어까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장에 떠있는 대로 순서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이번에 사냥에 관련된 스킬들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냥하는 모습을 먼저, 간지나는 모습 먼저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번 패치로 그냥 간지 그냥 초 1tier입니다. 잠깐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모션 보시면 몸에 불나는 것도 있고 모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선 그냥 간지 그냥 1tier입니다. 검은 사막 내에 있는 26개 클래스 중에 가장 간지가 난다. 물론 뭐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스킬 트리 먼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냥 스킬입니다. 기술. 이번에 무자비도 상향을 받았기 때문에 사냥 스킬 첫 번째 무자비, 두 번째 대검풍, 세 번째 무덤 가르기, 네 번째 작렬, 다섯 번째 분쇄, 그리고 여섯 번째 무모한 일격, 그리고 일곱 번째 광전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 광전사 같은 경우는 체력이 소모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물약을 설정해 두실 때 여기서 90% 해두게 되면 계속 물약 먹습니다. 물약 먹기 때문에 떨궈 두셔야 물약을 안 먹는다는 거. 그리고 피흡 스킬로 체력을 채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90% 해놓고 주무시면 물약 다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PVP 스킬인데요. PVP는 제가 항상 콤보대로 넣어드립니다. 첫 번째 작렬 들어가고요. 작렬 경직 스킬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패치가 된 균형치기 쿨 타임 2초짜리 기절입니다. 작렬 이후에 균형치기로 빡빡. 예, 그리고 무덤 가르기. 세 번째, 네 번째는 이제 무모한 일격이고요. 네. 원래는 콤보, 좀 이따 콤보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콤보 중간에 이게 들어가야 되긴 한데 일반적으로 손컨이 좀 잘하시는 분들이 쉬운 거지 좀 손컨이 일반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1, 2, 3, 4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5번에 검기, 대검풍 넣었고요. 여섯 번째 이제 광기의 돌진이죠. 이번에 상향된 광기의 돌진. 그리고 여기서 균형치기 한 번 더 들어갔죠. 이게 슈퍼아머 스킬인데 쿨이 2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스킬 누르다가 그냥 누르라고 넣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광전사 여덟 번째. 광전사는 이제 생명력 즉시 회복이 있는 대신에 피가 쫄쫄 달아요. 대신에 이제 그 이속이 좀 오버돼서 증가되고 공격력이 100 증가되기 때문에 투력 200까지, 내가 만약에 2만이면 22,200, 25,000이면 25,200까지 커버돼서 좀 약간 상위 투력을 잡는데 좀 좋은 그런 스킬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대신에 흑정분노랑은 이제 중복 적용이 안 되니까 버프 잘 빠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토벌이나 보스 잡는 스킬인데요. 여기는 이제 돌진기를 뺐어요. 보통 돌진기가 붙어있으면 잘 안 나가기 때문에 대검풍, 그리고 무덤 가르기, 장렬, 균형치기, 그리고 무모한 일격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번에 무모한 일격 쿨도 줄고 장렬 쿨이 2초밖에 안 되게 충분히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스킬 트리 설명을 해드렸고요. 네. 이제 두 번째 계열이죠. 두 번째 버서커 계열인데요. 계열 같은 경우는 3계열 사용합니다. 두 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스킬 보시면은 이제 메인으로 사용되는 무자비는 이제 사냥 스킬인데 라브리프 사용하겠죠. 그리고 대검풍, 라브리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무덤 가르기 아이브죠. 네, 아이브. 그러니까 아이브는 기본입니다. 장렬 아이브 쓰셔도 되고요. 뭐 R 쓰셔도 상관없는데 아이브, 아이브. 장렬이 데미지가 생각보다 좋아요. 그리고 분쇄가 사냥 스킬인데 R이에요. 그리고 무모한 일격이 아이브. 그러니까 싸움에도 사용되는 이제 대검풍이 이제 라브리프 계열이 좀 더 좋으니까 라브리프 아이브를 먼저 사용하시고 맨 마지막에 R 맞추셔가지고 분쇄까지 3개월 완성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스킬 트리 그리고 계열까지는 설명을 다 완료했고요. 이제 6월 23일 밸런스 패치가 어떤 게 됐는지, 기존의 버서커랑 어떤 게 바뀌었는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럼에서 내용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첫 번째, 무자비라는 스킬이에요. 무자비. 예, 무자비라는 스킬은 솔직히 사냥 스킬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덤 가르기죠. 무덤 가르기. 이 무덤 가르기 같은 경우는 이 버서커의 주력 피흡 스킬이고요. 네, 딜도 센 스킬인데 요 스킬이에요. 이게 무덤 가르기인데 이렇게 쓰면은 광역으로 데미지를 주면서 피흡하고 이런 스킬입니다. 대신 선딜이 좀 있습니다. 근데 기술 사용 속도가 증가했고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 증가를 했냐면 이쯤에 때려도 그쵸? 이 정도 맞죠? 요 정도 범위까지 증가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범위 증가를 지금 두 번인가 상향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사냥이 빨라졌어요. 싸움에도 좋아졌지만 사냥 자체가 빨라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제 데미지도 일단 올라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균형치기죠. 이게 어깨빵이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균형치기 쿨타임이 2초로 줄은 걸 떠나서 원래는 균형치기 어떻게 나갔죠? 오른쪽에 있는 균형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툭! 여기 균형치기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뭘로 바뀌었냐? 꾹 누르고 있으면 두 번으로 빵빵 들어가요. 다시 한번 빵빵 들어갑니다. 그 2타로 바뀌었어요. 기절이. 둘, 둘, 막 이런 식으로. 이동기로 쓸 수 있어요. 빵빵. 네. 두 번째 거에서 방향을 뒤로 틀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요. 그냥 왼쪽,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빵빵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도제 뭐 간파배기, 짧은 간파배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용 중에 첫 타격 시 기절, 마지막 타격 시 넉백을 타격 성공 시 기절로 바뀌었어요. 이게 왜 좋으냐면은 원래 이 콤보를 넣었을 때 균형치기의 넉백, 이 넉백 때문에 콤보가 애매하고 손이 좀 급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면서 콤보를 넣기가 좀 수월해졌다.
네, 수월해졌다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팁을 또 하나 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을 쓰다가 캔슬이 가능합니다. 어떤 식으로 쓰냐면은, 자, 만약에 이렇게 무덤가를 쓰다가 캔슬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무덤을 쓰다가 캔슬, 이렇게 빵빵 이렇게. 그러니까 무모한 뭐 이렇게 검기 쓰다가 캔슬, 이런 식으로 모든 스킬 사용 중에 균형치기 들어가면 캔슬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향이 좀 많이 느껴지겠죠? 자, 그리고 다음 스킬은 뭐 어떤 게 바뀌었죠? 무모한 일격. 이 버서커의 가장 강한 데미지를 사용한 무모한 일격이 쿨 타임 1초 감소하고 데미지 증가했습니다. 이 무모한 일격이 옛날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요즘 패치가 많이 돼서 좀 빨리 나가. 예전엔 스킬을 어떻게 쓰냐, 무모한 일격! 그 격자의 데미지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진짜 쓰레기 중 쓰레기 스킬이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까지 좋아졌냐면 이 정도? 빡! 네, 굉장히 빨라졌죠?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 버서커 하던 분들은 왜 이렇게 빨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빡! 빨라졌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주력 스킬, 아까 전에 콤보로 말씀드렸던 스킬을 보시면은 지금 콤보에 있는 균형치기, 그리고 무덤 가르기, 무모한 일격 세 개가 전부 다 상향을 받았습니다. 전부 다 상향을 받았고요. 그 뒤에 검기, 그리고 여기 있는 광기의 돌진까지 총 콤보, 여기서 메인 스킬 중 PVP에 사용하는 메인 스킬 7개 중에 5개가 상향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 광기의 돌진이 여기 있죠. 아, 지금 뭐 하나 빼먹었군요, 제가. 대검풍을 빼먹었네요. 대검풍 검기인데, 검기가 어떤 게 좋아졌냐면은, 다른 거는 뭐 데미지가 올라간 것도 중요한 건데, 이번에 그 전방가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원래 무극의 파격수에도 원래 슈퍼아머만 있다가, 원래는 슈퍼아머 없다가 슈퍼아머 생겼다가 전방가드 생겼죠. 근데 이번에 버서커 같은 경우도 여기에 있는 대검풍에서 스킬을 보시면은 슈퍼아머 전방가드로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원래 기존에 있던 여기 광기의 돌진의 전방가드 플러스 대검풍 전방가드까지 해서 거의 6초 7초? 검사에서 가장 긴 전방가드 사용했어요. 원래는 이제 파회랑 그 가름을 쓸 수 있는 도제가 제일 길었었는데, 근데 이번에 이 패치가 되면서 버서커 전방가드 굉장히 길어졌다. 그래서 전방가드가 길어지면 어떤 거에 좋냐면은 떼쟁이 별로 안 좋아요. 떼쟁이는 어차피 슈퍼아머 위주로 해야 되고 그 투력으로 붙는 건데, 소수쟁 뭐 1대1, 2대2 내가 방향을 잡고 등을 이제 적을 앞에 무조건 등을 벽에 지고 싸울 수 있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좀 소수쟁에서는 상향을 좀 많이 먹었다 라고 보시는 게 아무래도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검풍이 전방가다 생겼다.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의 마지막이죠. 어떤 게 이번 업데이트의 마지막 광기의 돌진인데요. 이 광기의 돌진이 생각보다 많은 상향을 지금까지 계속 받았었는데 근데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그동안에 좀 애매하게 상향이 많이 됐어요. 근데 이번에 상향이 확 된 게 기술 동작을 변경하였습니다. 이게 가장 크고 최대 타격을 6타격에서 9타격으로 변경했다. 이거는 의미가 없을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의미가 큽니다. 왜냐하면 이 버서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광전사라는 버프가 있습니다. 원래 힐 쓰는 버프 말고 자체적으로 이제 밑에 있는 분노가 꽉 차면은 알아서 몸이 불나면서 사냥 속도에 영향을 주고 또는 이제 평소에 이제 싸움할 때도 이렇게 영향을 주는데 이게 여기 있는 분노를 가장 많이 채우는 스킬이 바로 이 광기의 돌진이에요. 돌진인데 딴 건 아무리 툭툭 해봤자 얼마 안 차요. 근데 광기의 돌진은 이만큼씩 찹니다. 근데 이거 타수가 3타 늘었죠. 이게 때리는 타수만큼 차거든요. 광기의 돌진 한 번에 9타기 때문에 중간에 전투 같은 거 할 때 이런 식으로 꽉 채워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몸에 이제 불나면 싸울 수 있겠죠. 바로 이렇게 공속 증가되는 버프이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싸움할 때도 항상 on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수 증가도 좋아진 거고, 그리고 어떤 게 좋아졌냐면 딱 보시면 아실 건데 필사의 돌진 엄청 필사의 돌진이 아니고 이거 광기도 짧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 가냐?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잠깐 멈추는 모션 뒤에 이동 속도가 풀이에요. 원래는 스킬을 쓰고 하면은 풀까지 이제 뛰는 모션가 한참 걸리죠. 근데 이거는 보시면은 필사의 돌진 이후에 잠깐 멈췄다가 속도가 빠르죠. 네, 이렇게 뛰는 모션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밸런스 패치가 돼서 많이 주력 스킬 5개 상향이 돼가지고 지금 뭐 사기다 아니다라는 말들이 많은데 제가 이거 좀 조심스럽게 리뷰를 하는 게 좀 애매해서 그래요. 좋아진 건 맞는데 어느 정도까지 좋아졌는지 좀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자, 근데 좀 아쉬운 점을 좀 하나 말하자면은 이 필사의 돌진 이후에 살짝 멈춰요. 이 멈추는 거를 없앴으면 어땠을까라는 요게 좀 아쉽습니다. 필사의 돌진까지 딱 좋았는데 왜 멈추게 만들었을까? 네, 딱 그냥 네, 그냥 자연스럽게 그 타이탄의 그 용암 뚫기처럼 자연스럽게 뛰게 만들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고 나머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선딜들이 좀 너무 크지 않나. 선딜들을 조금만 줄여줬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많이 상향이 됐으니까 자, 이렇게 어느 정도가 상향이 되는지 살펴봤고요. 자, 이제 좀 보여드릴 게 또 어떤 게 남았죠? 이제 버서커의 기본 콤보를 강의해 드려야 되는데 사실 콤보는 변한 게 없어요. 콤보는 버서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 텐데 사실 여기 뭐 투기장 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 슈퍼아머 아닌 스킬인 뭐 발목 깨기라든지 이런 거 막 섞어 쓰는데 사실 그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고요. 투기장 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콤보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은 버서커는 자, 설명을 스킬창으로 해드리겠습니다. 1번 맞추고요. 작렬 다음에 균형치기 다음에 2타 이후에 검기를 씁니다. 검기를 왜 쓰냐면은 넉백이에요.
이렇게 민 다음에 무덤 가르기로 넘어뜨리고 그리고 무모한 일격. 그러니까 쓰는 걸 잠깐 보여드리면 어떤 식으로 때리냐면은, 자, 1번, 2번, 1번, 2번 쓴 다음에 검기로 1타 치고 3번, 4번 쓸 겁니다. 1번 검기로 뽕뽕 치고 여기서 민 다음에 이렇게 하고 빡! 요게 기본 콤보입니다. 뭐 이제 유저를 상당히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1번 그리고 2번에 두 번 빵빵 들어간 다음에 검기를 쓰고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근데 손이 꼬이면 그냥 1, 2, 3, 4 하세요. 네. 손 꼬이면 그냥 1번, 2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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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그냥 1번, 2번, 3번, 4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이거 원래를 검기 같은 경우를 뭐 중간에 콤보에 넣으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손이 생각보다 많이 꼬이거든요. 꼬이기 때문에 연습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1번 넣고 2번 두 번 빵빵 친 다음에 지금도 됐죠. 근데 이게 왜 옛날에 왜 어려웠냐면은 옛날엔 균형치기가 밀어버리니까 얘가 뒤를 우겨 넣는 용도였어요. 옛날엔 미는 용도가 아니라 빵빵 한다, 얘를 두 번 땅 한 다음에 상대가 밀리는데 얘로 뒤를 우겨넣고 바로 썼어야 됐어. 근데 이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2타 스턴으로 바뀌는 바람에 장렬, 빵빵, 검기로 1타 민 다음에 무덤 가르기 하고 무한 일격 이런 식으로. 네. 기본 콤보 보시면 되고, 손 꼬이시면 그냥 네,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거냐, 그냥 손 꼬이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1번, 2번, 3번 하고 4번 쓴 다음에 검기 쓰세요. 예, 검기, 검기, 검기 이렇게 쓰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1번, 2번에 5번에 검기 1타 다음에 3번, 4번 쓰던지 아니면 1번, 2번, 3번, 4번, 5번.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1번, 2번, 3번, 4번, 5번 쓸 겁니다. 하다 보면은 왜 그렇게 쓰는지 알 겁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게 기본 콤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클래스 총평 및 티어인데요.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많이 평가가 좀 갈리고 아무래도 저는 1% 기준, 그러니까 너무 상위 고투력보다는 중간 기준으로 보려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상위 고투력 기준이면 상위 티어를 충분히 줄만한데 사실 이게 막 저투력들 기준으로는 좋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 살짝 좀 말을 하자면은 자, 우선은 사냥은 1.5tier입니다. 사냥은 지금 사냥 모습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사냥 티어를 보자면 1.5 티어. 그러니까 완전히 좋은 편인데 뭐 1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무래도 이 사냥을 보시면 이 좁은 지역에서 잡는 모습은 엄청 빨라요. 근데 살짝 이게 보면은 스킬들이 빠르게 빠르게 써가지고 따다다다닥 잡는 느낌이 아니라 한 방이 범위가 크니까 한 번에 많이 잡는 느낌이죠. 보시면은 이 스킬 범위들이 넓기 때문에 뒤에 소환되어 있는 것까지 한 방에 잡는 느낌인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뭐 샤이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특정 좀 빠른 클래스들은 여기 무더기 잡고 여기 무더기 잡고 여기 무더기 잡고 좀 빨리 잡는 클래스들이 있어요. 그런 클래스들이 좀 이렇게 좁은 자리 말고 넓은 자리로 가게 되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런 클래스에 비해서는 약간 페널티가 있다.
그런 클래스들에 비해서는 약간 좀 페널티가 있고, 다만 이제 버프를 계속 쓰고 기본 공격력이 세기 때문에 좀 고투력 몹을 잡는 데는 괜찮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괜찮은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1등을 주기엔 좀 애매하지 않느냐. 그래서 1.5 티어 정도로 사냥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전투 부분인데요. 전투 부분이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없잖아 있죠. 전투 중에 어떤 게 있습니까? 전투 중에 일단은 태양의 전장. 네. 태양의 전장에는 네, 이렇게 밥벌레예요. 쌀벌레도 아니고 그냥 밥벌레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태양의 전장은 진짜 안 좋아요. 내가 태양의 전장 하실 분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검은 태양. 검은 태양은 좋은 편입니다. 네, 근데 컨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지금 이 버서커가 그 기동성이 좋다는 말들이 많아요. 이번에 광기의 돌진 상향 이후에 뭐 이제 3단으로 앞으로 나가는 기술들이 많아지니까 좋다는 말이 많은데, 근데 뭐 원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기동성의 원탑인 홍령 같은 경우는 혈무림을 한 번만 누르면 되고, 뭐 디트 같은 경우도 화염도 한 번만 누르면 되고, 다크니스 같은 경우도 그냥 뭐 정령사냥 이후에 전멸 이후에 황혼의 질주만 누르면 되고, 좀 1번, 2번, 1번만 누르면 좀 편한 편인데, 이 버서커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워요. 내용 자체가 좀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캐릭터가 좀 어려운 편에 속하고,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은 돌진기 이후에 바로바로 콤보를 넣어야 되는 그런 좀 약간 좀 숙련도가 필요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클래스는 아닙니다. 절대 편하게 할 수 있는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신경 쓰셔서 내가 조금 컨트롤 자신 없는 분들은 거르시고, 컨트롤 좀 자신 있는 분들은 연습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설명해서 도제에서 버서커 가도 돼요라는 질문이 참 많은데, 저는 도제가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들이 컨트롤적인 여하에 따라서 충분히 버서커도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요렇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쟁에는 1tier, 하지만 다수쟁에는 물음표를 남기겠습니다. 소규모쟁, 그러니까 1대1, 2대2, 3대3에는 본인이 버프를 때릴 수도 있고 굉장히 투력이 낮은 부분을 커버할 수도 있는 그냥 버프류 스킬도 있는 반면에, 근데 이제 본인이 좀 투력이 돼야지 넣을 수 있는 뭐 검기나 이런 게 있죠. 근데 이제 소수쟁 같은 경우에서 커버를 한 게 전방가드가 생겼죠. 이번에 검기 4번에 전방가드가 생겼고 필사돌진도 전방가드이기 때문에 슈아 온오프 둘 다 슈아 온오프 가능합니다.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충분히 전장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라모네스 같은 데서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 장점이 있는데, 근데 라모네스는 적용이 안 되나? 확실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투기장만 적용이 안 되는 거죠, 기술들이.
확실한 게 좋은 거니까요. 네. 투기장만 라모네스 같은 경우 좋을 수 있습니다. 이 투기장 같은 경우에도 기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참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일단 소규모 쟁인 1tier, 다수쟁인 좀 물음표 이렇게 남기고요. 네, 그리고 뭐 간지 부분은 뭐 개인 취향입니다만은 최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평 및 티어를 좀 보자면은 저번 티어 정리표를 잠깐 가져오겠습니다. 저번 티어 정리 때 버서커가 여기 있었어요. 보이시나요? 인생 망합니다. 바로 위에 정도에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고민을 했던 게 처음에 이 정도에 줬었어요. 이 정도에 줬었는데 좀 아닌 것 같아서 좀 지켜보다 보니까 글라디에이터나 글라디에이터보다 좋다고 보기는 애매할 것 같고 섀도우보다 쉽다고 보기도 애매할 것 같았어요. 성능은 좀 좋을 수 있는데 난이도 차이가 좀 있었다. 그래서 버서커는 요 정도. 무극 랜서 투신 낭만 디트보다는 위인 것 같고 아크 글라디 섀도우보단 아래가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약간 고투력용 캐릭이에요. 그러니까 공작에서 중상위권은 돼야 좀 쓸만한 캐릭이고, 그리고 어렵습니다. 클래스가 좀 결이 좀 컨트롤 결 자체가 좀 숙련자에게 필요한 컨트롤이 있어서 좀 어렵다. 제 티어 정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컨트롤 잘한다 보기에 보통에다가 그냥 좀 약간 평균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어려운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서 이렇게 티어는 요 정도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제 하고 싶은 분은 해도 좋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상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부분을 상향해줬으면 좋겠냐면은 좀 선딜 부분, 좀 빨리 때리는 선딜 부분이나 그리고 이제 돌진 이후에 느려지지 않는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것만 좀 상향해줘도 더 쓸만할 텐데 좀 아쉬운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전방가드 범위 좀 너무 좁아요. 조금 더 전방가드 범위를 넓혀주면 어떨까라는 이런 의견 남기면서 버서커의 공략 및 버서커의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고투력 분들 중에는 나는 버서커가 좋고 컨트롤 자신 있는 분들은 해도 괜찮은 정도의 수준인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 위에 있는 이 정도 급까지는 솔직히 아니지 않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는 이 위에 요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처, 도제, 홍련, 헌터 요 라인은 넘기가 좀 힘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질문도 많죠. 글라디보다 사냥이 좋은가? 글라디보다 사냥 훨씬 좋습니다. 일단은 고투력 기준으로 거의 뭐 분당 킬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사냥하시는 분들도 간지 차리시는데 사냥 좋은 거 원하시는 분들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